이 시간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0절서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0절서부터 26절을 제가 개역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저희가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짜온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본문 말씀을 들여다볼 때 우리는 죄의 본질, 죄의 힘의 크기, 이런 것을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죄가 우리 속에 남겨놓은 습성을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사실 죄의 본질이나 죄가 남겨놓은 습관, 그것을 따지는 것이 어떤 점에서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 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길들여져 있는 나쁜 습벽, 예를 들면 주벽, 도벽, 혹은 각종 나쁜 성벽. 그래서 벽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고치기 어려울 정도로 옛날 어른들의 표현에 의하면 인이 박혔다 할 정도로 그 몸에 배어있는 나쁜 습성입니다. 그것은 본래 천성은 아니고 제2의 천성으로서 살면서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하여 그가 그 동작을 한 번, 두 번 반복하다가 끊을래야 끊을 수 없을 정도의 습성이 되어서 그것이 그의 인격처럼 되어버린 경우를 이 습벽이라고 하는데, 오늘 본문은 그것을 생각을 해본다면 어쨌든 사람은 이미 버릇이 된 것을 고칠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그것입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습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를 찾아와서 예수님 배웁고자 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참으로 놀라운 장면입니다. 요한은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상세히 유대인적 입장에서 그리고 우주적 메시아의 위엄과 영광을 기록하다가 이 짧은 한순간을 정확하게 포착하여 요한복음 12장 20절에 기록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은 매우 특별합니다. 왜 특별하냐면 사복음서 중에 요한복음은 예수님 생애의 마지막 일주일을 묘사하는데 요한복음 전체 분량의 약 3분의 1을 할애하여 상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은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린 동네에 바로 그 집을 찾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동네, 그 집을 찾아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요한이 부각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곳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린 그곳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마지막 순간에 그 일주일을 기록할 때에 죽음에 초점을 두고 이 요한복음 12장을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죽을 것을 가르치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25절을 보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지금 예수님께서 지적하는 것은 죄가 우리 속에 남겨놓은, 그래서 우리의 마치 본능처럼 가장 깊숙한 곳에서 작동하고 있는 근본적인 원리를 지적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생존 본능입니다. 생존 본능. 모든 살아있는 생물체는 살아남으려고 하고 자기 종족을 보존하려고 하는 그 어떤 동작을 하는 것으로 사람 눈에 비칩니다. 그러나 그것은 멋지고 생물학적인 표현입니다. 인간적으로 표현하면 이겁니다. 내가 사는 것이 우선이다. 내가 살아야 된다. 그런 관점에서 모든 사람을 경쟁자로 의식하는 겁니다. 단순히 경쟁에서 누가 1등 하느냐가 아니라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야 될 사람은 내가 아니라 나여야 한다라고 하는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사람은 모든 사람을 경쟁 상대로 의식해서 무한 경쟁을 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가치의 기준을 본질적으로는 자기의 생존을 중심으로 해서 세웁니다. 그래서 그것이 다른 사람을 해쳐서까지라도 내가 살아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건 이기주의로 가는 것이지요. 점잖게 표현하면 자존심을 작동시킵니다. 나는 너한테 결코 질만한 사람이 아니야. 나는 이미 잘 갖추고 있어. 나는 너 따위한테는 져서는 안 되는 사람이야. 근데 어떻게 질 수 있지? 어떻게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거기서 괘씸하게 여기고 거기서 분노의 감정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자기보다도 더 많은 것을 갖추고 있는 사람을 보면 열등감이 작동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월감이나 열등감이나 다 똑같은 뿌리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생애의 마지막 일주일에서 이제 자신이 죽을 것을 가르치시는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은 메시아로서 세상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속죄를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그 목표를 분명히 제시하여 제자들에게 메시아를 향한 그 믿음을 더욱 완전케 해준다라고 하는 추상적인 어떤 주제로 이 주제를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25절, 즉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할 때에 이것은 그 앞에 있는 말 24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가리켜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보면 이 24절 말씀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가리킵니다. 여기서 한 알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나는 죽는다. 내가 죽겠다. 그러나 이 죽음은 어떤 폼 잡고 멋있는 죽음이 아니라 마치 내가 내 생명을 미워하여 과감히 떨쳐버리듯이 이 생명을 버리는 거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어떤 명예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살리기 위하여, 그 모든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그 죄를 씻어낼 수 있는 가치를 가진 핏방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없기 때문에, 나밖에는 없기 때문에 내가 기꺼이 죽는다.
내가 이렇게 죽는 것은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이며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나도 사랑하기 때문이다. 사랑이 깊으면 그 사랑을 이루기 위하여 방해되는 모든 것을 미워할 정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생명을 미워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낌이 없다는 정도가 아니라 미워할 정도로 너희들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죽을 수 있는 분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이런 죽음을 죽으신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는 죽음입니다. 어떤 누구도 자기 본성을 거스려서 어렸을 때부터 습성이 되어 있는 제2의 천성처럼 되어 있는 이기심을 스스로 극복하여 자기 생명을 이렇게 타인을 위하여, 완벽하게 타인을 위하여, 다른 사람을 완벽하게 사랑하여서 자기 생명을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천사가 우리를 사랑하여 자기가 대신 죽어주었다라는 것, 성경 어디에도 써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여서 그래서 사람이 되어 주시고 완전한 사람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유일한 분입니다. 이것은 어떤 누구도 흉내낼 수 없습니다. 놀랍게도 예수의 그 생명 때문에 그 하나의 생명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내어서 바로 우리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명은 내 생명이 거듭나서 거듭난 내 생명을 내가 누린다라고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의 생명을 우리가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 것은 내 것이 아니고 내 생명은 내 스스로 내 삶에서 내 생명이 어떻게 변화되고 변질되고 해서 더 좋은 어떤 것으로 새롭게 모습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기꺼이 완벽하게 죽어주심으로써 결실을 많이 풍성하게 맺음으로써 우리가 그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25절을 거쳐서 26절을 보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자기 생명을 주신 것은 우리의 삶을 완벽하게 변화시키기 위하여 이렇게 하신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예수의 제자가 되려면, 예수의 제자라는 의미에 있어서의 신자가 되려면 예수님과 똑같은 길을 걸어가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생애에, 지상생애에 마지막 일주일을 앞에 두고 정말 진지하게 이 말씀을 가르치심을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난 3년 동안 제자들을 선택하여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셨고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이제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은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이제부터 예수님의 교훈에 가장 심오한 것을 깨우치고 예수님의 그 뒤를 따라가되 가장 완벽하게 뒤를 따라가는 참다운 의미에 있어서 성숙하고 완성된 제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 경지가 무엇이냐 할 때 자기 생명을 미워하여 하늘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입니다. 자살하라는 뜻이 아니지요. 자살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깨우쳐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위하여 죽으신 그 죽음의 깊은 의미를 제대로 깨닫는 것입니다. 자살이 아니라 자기 생명을 헌신짝처럼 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고귀한 인생의 가장 고귀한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놓는 그것이 무엇인가를 깨우쳐야 되고 그 깨우침을 온전히 실천해야 최고 수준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참다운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땅에 떨어져 죽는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으면 자기가 없어지는 것이지요. 자아가 없어지는 것이지요. 그렇다고 해서 자아를 부정하라는 불교식으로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을 이 제자들 눈앞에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면 새 생명을 받는다. 예수와 더불어 새 생명의 부활에 동참한다라고 하는 것을 깊이 깨달았다면 이 육적 생명을 아까워할 그 무엇인가 꼬투리가 있겠습니까? 미련을 둘 필요가 있겠습니까? 여기 한 손에 10,000원짜리를 들고 있는데 누군가가 그 10,000원짜리를 버리면 내가 100만 원짜리 수표를 줄게. 진짜 100만 원짜리 수표를 한 손에 쥐어주면서 조건은 저거를 내려놓으라, 버려라 라고 얘기할 때 그 10,000원이 아까워서 100만 원짜리 수표를 버릴 사람이 있겠습니까? 100만 원짜리를 쥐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신 새 생명을 내가 누리는데 우리가 우리의 자아보존 본능, 생존 본능, 경쟁에서 내가 이겨야 산다라고 하는 그 세속적인 가치관을 붙들고 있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관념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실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제자가 되는 겁니다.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건 정말 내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라고 여겨질 때, 이건 참 지혜로운 게 아니지. 지혜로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내가 좀 입을 다물고 죽어 있어야겠다. 이렇게 지혜롭게 판단하여 그것이 지혜로울 때 자기를 죽이는 것, 그것이 가장 어려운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지요. 목사가, 장로가, 안수집사가, 그리고 신앙생활을 다른 사람에 비해서 10년, 20년 더 많이 했다는 사람들이 가장 범하기 쉬운 실수가 뭡니까? 나서서 자기 주장하는 것이며 자기 성질대로 하는 것이지요. 늘 하던 대로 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안 되면 내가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너보다 10년, 20년 신앙생활을 더 깊이 많이 했고 성령 체험을 훨씬 더 많이 했는데 너 입 다물어. 나 지금 화가 났어. 내가 보기엔 이것이 옳아. 이거 해야 돼. 억울해? 억울하면 네가 장로 됐을 때 네가 목사 돼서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지금은 내가 장로야. 지금은 내가 목사야. 지금은 내가 안수집사야. 지금은 내가 여기 위원장이야. 이렇게 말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 필요한 게 뭡니까? 자기를 죽이는 겁니다. 참다운 열매는 오늘 본문에 보면 땀방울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명을 미워하여 땅에 떨어져서 죽고 부서져 나가는 것이지요. 내 안에서부터 뭐가 나를 터치고 나와야 되는 거죠. 나의 자존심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심 속에서 이 성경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어서 내 영혼을 울리는 말씀이 될 때 그 말씀 앞에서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옳소이다. 주님의 말씀이 옳소이다. 여기는 주님의 가정입니다. 여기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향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그 말씀이 옳소이다. 내 성질을 죽이겠습니다.
내 자존심을 죽이겠습니다. 내 생존 본능을 미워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입을 다무는 것이지요. 사람들이 다가와서 아니 너는 목사인데, 아니 너는 장로인데, 아니 너는 그거밖에 안 돼? 넌 자존심도 없어? 너 죽었니? 좀 떨치고 일어나서 호령도 좀 하고 네가 옳다라고 하는 곳으로 끌고 가야 되지 않겠니? 아니 너는 배알도 없어? 자존심도 없어? 욕망도 없어? 이럴 때 나는 죽었다, 이렇게 생각할 줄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죽을 때 지혜롭게 죽어야 됩니다. 비겁하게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기 위하여, 주님을 따르는 데에 우리를 가로막는 나의 자존심, 나의 생존 본능, 그리고 조롱과 멸시 앞에서 나는 죽었다. 그렇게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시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를 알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겸손해져야 되는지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 제자의 참된 모습인 것입니다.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께 구하여서 그것을 깨닫도록 하는 것이 제자의 사명이고 책임 완수의 한 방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돌아서서 봐라, 이렇게 가르치지, 넌 내 말대로 해, 내가 이제부터 할 테니까 그렇게 해가 아니라 조용히 입을 다물고 죽는 것이지요. 우리가 죽으면 우리 안에서 말씀이 역사하시고 말씀이 역사하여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이루어내는 업적을 우리는 바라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로 씨 뿌리신 그 씨가 참다운 생명이 되어서 우리를 가득 채우고 우리 교회를 가득 채울 때에 누가 보더라도 여기에 참된 생명이 있다. 생명이 자라나고 있다. 찬란한 생명이다. 놀라운 생명이다. 돌이 살아있다. 돌이 커지고 있다. 거룩한 산돌이다. 신령한 바위다라고 여겨질 수 있을 만큼 그 안에 생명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돌이 되어야, 우리 자신이 죽어야, 그래서 돌덩이처럼 되어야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이 우리를 거룩한 산돌로 만들어주는 것이고, 우리가 겸손히 엎드릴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무언지를 아는 것이 제자가 마지막으로 배워야 되는 것임을 우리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잘 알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 그대로 성령께서 역사하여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우리 노아 언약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창세기 9장 1절과 2절 그리고 6절서부터 7절을 읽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생존 본능에 충실하고 내가 기필코 나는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그 욕망이 가득한 사람은 그것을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봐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했으니 우리 열심히 경쟁해서 이기는 자가 되자. 이기자. 이기는 자가 우리 편이다. 우리 편은 이겨야 된다. 무슨 수를 써도 이겨야 된다. 봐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지 않느냐. 그 명령대로 하자. 이기자. 싸우자. 승리하자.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목표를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과 경쟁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살고 6절과 7절에서 가르치는 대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보존해주고 그에게 복을 나누어주고 그가 복되게 살도록 행복하게 살도록 지켜줄 때에 그래서 우리가 경쟁에 뒤처져진다? 아니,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향하여 온 세상을 향하여 이렇게 명령하셨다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것은 기필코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는 1등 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복된 사람으로서 그 복을 누리면서 행복하고 다른 사람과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우리가 경쟁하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하여 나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할 때에 오히려 죄가 우리 가운데 깊이 뿌리를 내리고 죄가 성장을 한다면, 그러면 우리를 스스로 죽이자. 우리 자신을 차라리 죽이는 것과 같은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그런 자세로 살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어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했는데 우리가 온당한 아름다운 덕을 견지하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아끼고 배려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지 않겠는가? 우리 이렇게 생각할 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맺은 언약을 생각해 봅시다.
이삭을 약속하시면서 강대한 나라, 천하 만민을 복받게 하는 나라로 세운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것은 너희는 싸워서 이기라. 너희가 가감히 전쟁을 하면 내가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는 의와 공도를 지켜라. 정의롭게 하라. 손해가 나더라도 공평하게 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강대한 나라를 이루어 주시겠다고 한 것입니다. 모세와 맺은 언약에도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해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라고 할 때에 이 백성에게 요구한 것은 율법의 말씀을, 그 계명을 잘 지키라. 그 계명의 핵심이 뭡니까? 우상 숭배하지 마라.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숭배하지 마라. 그런 뜻이지요. 내가 나만은 살겠다. 다른 사람을 죽여서라도 나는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할 때 그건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 어떻게 해서든 돈이 있으면 어떠한 문제가 있어도 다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물질 만능주의, 물권 만능주의, 여기에 빠진다면 이건 우상숭배 아니겠습니까? 우상숭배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십계명에 남의 것을 빼앗지 말라, 탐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왜 들어가겠습니까? 죽여서라도 빼앗기를 원하고 경쟁에서 어떻게 해서든 이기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끌어다가 만홀히 여기는 경지까지 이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저주하고 이용해 먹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아닙니까? 이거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조항을 하나하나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점에서는 그 몇 가지는 쉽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안 하면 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안 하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의 깊은 경지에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따라서 우리가 그 참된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도달하여서 성숙한 지점에 이르기 위해서는 내 생명을, 이 땅 위에서의 내 생명을 이 땅 위에서 미워하는 경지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 봐야 됩니다. 이 경지가 어떤 경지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봐야 됩니다.
이 땅 위에서 내 생명을 미워한다는 게 정확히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를 깨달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경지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이 경지를 알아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향하여 사랑하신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더 깊이 알 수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도 보면 나를 섬기려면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주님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섬기기를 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직분을 가졌으면 그 직분을 완수하여 칭찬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내가 어떻게 죽느냐 사느냐, 어떻게 나를 죽이느냐가 아니라 이 경지가 어떤 것인지, 이 깨달음이 어떤 것인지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세상에 나아가서 순교는 못할지언정 내가 처한 이 자리에서 이 직분을 감당하면서, 그리고 신자로서의 삶을 감당하면서 내가 내 자신의 성질을 죽인다는 것, 내 자신의 스스로 내 안에서 키우고 있는 그 분노를 죽인다는 것, 자존심을 죽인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간절히 바라면서 끝끝내 입을 다물고 참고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좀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조금이라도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